외로운 항해사여, 우리는 서로만을 의지하며 이다지도 오래 여행해왔다. 넌 새로운 언어를 듣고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이리 와서 육신의 정원에 앉아라. 카하른에서 샀던 이야기를 읽어주도록 하지. 나의 이름은 시로였다. 나는 나약했다. 연약했다. 그리고 너는 나를 심연 속에서 익사시켰다. 내 결점을 죽여버렸다. 너는 우리의 항해사이자 안내자였다. 나를 칼날의 길로 인도해 시부아라스로 재련되게 했다. 널 기억하겠다. 우리의 항해사, 우리의 형제, 우리의 왕. 여기서 넌 영원의 존재이다. 우리 아버지의 나른한 경멸을 기억한다. 어머니의 차가운 눈빛도. 나는 너의 영원한 결심을 본다. 결심은 널 정의한다. 확실성, 명확성, 믿음. 너의 의지는 우리의 거짓말을 베어내는 칼이다. 너는 진실이다. 의심을 품으면 너는 절대 칼을 내어주지 않는다. 흔들리면 너는 절대 약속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무언가 더 있다는 것을 안다. 넌 죽었다. 너의 왕좌는 비어있다. 신성모독이라! 신성모독이라! 내 형제, 내 형제는 파괴당했다. 궁정은 흩어졌다. 사원은 약탈당했다. 내 형제는 죽었다. 그러나 그를 죽인 자들은 굴복자의 왕의 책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신성모독이라! 신성모독이라! 어찌하여 수백만 세계를 꿰뚫은 창이 어찌하여 모든 날의 진실을 거부하는 자들의 손에 죽을 수 있었던 걸까? <laughs> 어머니, 웃고 계십니까? 자매여, 미소 짓고 있는가? 이것이 절멸보다 끔찍한 운명인가? 노력은 아무 의미가 없었나?
나는 죽었으나 나를 전쟁으로 기억하던 너에 의해 다시 소환되었다. 우리 자매도 죽었으나 그녀의 교활함과 공모했던 너에 의해 다시 소환되었다. 그러니 지금이어야 한다. 너의 유산이 진실이라면 형제여, 우리에게 와서 신성모독을 해체할 것이다. 그렇지 아니하다면 우리는 그대에게서 살아남았으니 우리가 시도했던 것은 신성모독일 수 없겠지. 그대 의지의 힘을 뛰어넘었지 않은가. 아야, 아야. 하늘은 연약하다. 흠이 있다. 거짓, 거짓이 가득하다. 거짓을 묶고 굴복시키고 재갈을 물리는 일은 쉽다. 진실은 그리 쉽게 묶을 수 없다. 네가 보여주었지. 진실에는 날개가 있다. 나는 널 대신하여 달아난다. 나는 거짓의 연골에 진실의 칼을 갖다 댄다. 넌 나의 승리를 음미할 것이다. 자네가 내게 준 선물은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어졌다. 그들의 산이 흔들릴 때 합창단처럼 소리를 질러라. 그들의 바다가 끓을 때 합창단처럼 소리를 질러라. 나는 그 세계로 내려와 도로바트의 심장에 검을 찔러넣고 진실에 거짓을 새겼다. 이단이여, 이단이여, 우리 자매는 너의 진실을 부인하고 하늘의 그림자 속으로 짐승처럼 기었다. 그녀는 울고 울부짖으며 그것이 자신을 더럽히게 내버려 두었다. 그녀는 너의 기억에 침을 뱉었다. 자매여, 항상 의심했었지. 그러나 지금 이론을 시험해 볼 때가 왔다. 때로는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 손을 들지 않아도 된다. 무지한 자들이 알지 못한 채 너의 이름으로 싸우게 내버려 두어라. 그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승리의 자세를 취하느라 약한 부분을 드러내곤 한다. 자매여, 너의 무덤에 침을 뱉는다. 넌 틀렸다.
이제 끝이 보인다. 어느 때보다 명확하게. 지평선은 희망보다 더 가느다란 끝자락으로 좁혀진다. 나는 이 절삭을 통해 최후의 형체가 점차 모양을 찾는 것을 본다. 심연은 그 조짐을 노래한다. 나는 리듬에 맞추어 채찍을 휘두른다. 나는 갈비뼈 사이로 칼을 인도한다. 지금조차 넌 나의 항해사다. 하늘의 거짓은 집요하게 속살거린다. 그들은 내 손조차 내 권리조차 의심하게 만든다. 우리의 칼날이 격돌하고 나는 뒤로 뒤로 밀려난다. 나는 그들의 목에 칼을 들이댔으나 그들은 내 경계를 빠져나갔다. 이제는 너무 늦었다. 그들의 가장 깊은 상처조차 죽이기에는 너무나 얕다. 나는 그들의 심장을 노리며 다가오는 최후의 형체를 본다. 작별 인사를 하러 왔다, 형제여. 이것이 마지막 방문이 될 터. 무덤에 마지막으로 무릎을 꿇는다. 아직 그곳에 너의 어떠한 것이라도 남아있는지 궁금하다. 궁금함이 남는다. 이 감정은 뭐지? 하늘은 치명상을 입고 피를 쏟아낸다. 그러나 내게는 정원의 안락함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남았다. 네 이야기 속의 정원, 내 자매의 정원. 나는 우리가 함께하는 여정을 갈망하나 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가 옳다고 밝혀질 것이다. 네가 옳다고 밝혀질 것이다. 형제여, 내가 너에게 배운 것이 있다면 결코 진리를 부인하지 말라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를 슬프게 할지라도. 이 감정은 뭐지? 느끼고 싶지 않다.